네, 이어서 스포츠투데이 파워 인터뷰 순서입니다. 오늘은 프로축구 K리그 원 오 라운드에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된 경남에프씨의 주장 배기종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박성은 리포터입니다.
전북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주 후반 극적인 드라마를 만들어내셨어요. K리그 주간 베스트 십일 회도 뽑혔는데요. 그때 상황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좀 힘들 거라고 사실 생각했거든요. 이제 뭐 다 뒤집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어, 그 김승주 선수가 첫 골이 들어간 후로 좀 분위기가 저희 쪽으로 이렇게 홈 팬들분들도 어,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어, 두 번째 골까지 또 어시스트를 하게 되고 어, 세 번째 제가 골을 넣었는데 참 기분이 참 좋, 좋았어요. 네.
경남이 후반에만 골을 넣고 있는데 이렇게 후반에 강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저희 팀이 또 끝까지 하, 하려, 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의욕들도 앞, 앞서고 또 그런 홈 팬들의 또 응원에 힘입어 또 힘이 나는 그런 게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뭐 결과적이지만 후반전에 강한 건 어, 좀 홈 팬들의 그 열렬한 응원 때문인 것 같아요. 네.
이천십칠 년부터 주장을 해오셨는데, 어, 주장으로서 팀원들에게 어떤 부분을 많이 이야기하는지 궁금합니다.
좀 안 좋을 때는 뭐 싫은 소리도 하고 그렇지만 일단 선수들을 되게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. 뭐 좀 그런 사적인 부분까지도 좀 신경을 좀 쓰려고 하고 이런 어린 친구들까지도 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런 점이 좀 어린 선, 어린 선수들도 저에게 좀 이렇게 어렵지 않게 다가오는 것 같고 좀 그런 주장이 또 되고 싶고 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
올 시즌은 또 경남에프씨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까지 진출하면서 시즌 중에 많은 경기를 치러야 해요. 그렇죠? 경남에 와서 기량이 다시 좀 만개하셨어요. 그 비법이 무엇인지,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뭐 그 전, <laughs> 전에 인터뷰, 다른 인터뷰 때도 얘기했는데 사실 뭐 특별한 건 없고 뭐 그냥 저는 결혼을 했지만 어 그냥 여기 집은 서울인데 지금 여기 숙소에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그냥 규칙적인 뭐 식생활, 뭐 자고 먹고 뭐 편하게 그렇게 하는 게 지금 뭐 제일 제가 음 몸을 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큰 뭐 이유라고 생각해요. 네.
경남에프씨를 응원하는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작년에 좋은 준우승이라는 좋은 결과를 냈고 올해도 뭐 아직 불안은 하게 하시겠지만 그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